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우리는 계속 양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양심은 현존재의 어떤 본래적인 책임을 가지고 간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사백십 쪽 첫 번째 문단부터입니다. 그렇다면 불러냄을 자기의 내면의 소리로서 올바로 듣는 것은 자기의 가장 독자적 존재 가능에 있어서 자기를 이해하는 것, 즉 가장 독자적, 본래적으로 책임 있게 될 수 있음을 향해 자기를 기토하는 것과 같다. 현존재가 이 가능성을 향해 부름을 이해하면서 자기를 앞으로 불러내게 함은 부름에 대해 현존재가 자유로워짐, 즉 부름받을 수 있음에 대한 준비를 자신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이다. 현존재는 부름을 이해하면서 자기의 가장 독자적 실존 가능성에 청종한다. 현존재는 자기 자신을 선택한 것이다. 양심은 앞으로 불러내서 다시 불러, 불러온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도덕적인 가능성도 저 책임이 있음에 양심에 의해 근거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다면 자기의 내면의 소리, 어떤 근원적인 본래적인 자기의 소리를 들어서 지금 현실에 퇴락하고 있는 존재에 앞으로 불러내고, 그리고 현실에 퇴락하고 있는 존재가 근원적인 내면의 소리를 들어서 지금 내가 구체적으로 살고 있는 이 삶에서 나 자신으로 사는 것이, 나로서 온전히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다고 하면, 그리고 그 가능성을 향해서 선택하며 나아간다고 하면, 양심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책임질 수 있게 되는, 혹은 가장 독자적인 가능성으로 갈 수 있는 거라고 하이데거는 이야기를 합니다. 청종한다는 건 듣고 쫓아간다는 이야기죠. 양심의 부름을 이해한다면 나는 자꾸 나의 근원적인 본래적인 삶의 이야기에 듣고서 쫓아서 갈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렇게 선택함으로써 현존재는 자기의 가장 독자적 책임이 있음을 자신에게 가능하게 하지만 후자는 세인 자기에게는 폐쇄된 채로 있다. 세인이 분별해서 아는 것은 고작 손쉬운 규칙과 공공적 규범의 관점에서 본 만족과 불만족이다. 거기에 위반되는 것을 세인은 감정서에 기입하고 보상을 받는다. 세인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이데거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할 때 가장 쉬운 것들, 혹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렇게 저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하는 것들, 정말 열심히 피땀 흘리며 노력했어도 그게 진짜 자기에게서 자기의 근원적인 모습에서 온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순간의 감정에 그저 만족한 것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인은 가장 독자적 책임 존재로부터는 몰래 달아났다가 과오를 논할 때에는 그만큼 더 목청을 돋운다. 그러나 자신의 가장 독자적 책임 있음을 향해 불러냄에 있어 불러내지는 것도 세인 자기이다. 양심의 부름을 이해하는 것은 본래적 자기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뭐 세인은 진짜 본래적인 소리를 할 때는 도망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차피 살아가는 건 구체적인 현실이잖아요. 구체적인 삶이잖아요. 이곳에서 내가 진짜 살아가고 있는 모습, 제가 어떤 도덕분자나 성행분자가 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떤 이념에 사로잡혀서 독립열사와 같은 사람들이 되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 그 한 사람을 살아가려고 하면 그것만으로 해도 우리는 현실에서 많은 문제들에 맞닥뜨리게 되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요. 가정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인간적인 문제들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더 목청을 돋습니다. 지금 사회가 이런데, 현실이 이런데 내가 어떻게 그런 걸 다 할 거야? 가능해? 네가 지금 생각하는 건 한낱 꿈에 불과해. 그런 이야기를 엄청나게 할 거예요. 그것마저도 양심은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양심의 소리를 들어도 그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내가 삶을 개척해 살아가는 것도 결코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세인으로 사는 건 쉽냐? 세인으로 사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인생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인생 쉽지 않다고 한다면 기왕이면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양심을 선택하는 것은 아니니 양심은 그 자체로 선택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선택되는 것은 양심을 갖는 것, 즉 가장 독자적 책임 있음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불러냄을 이해한다는 것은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를 의미한다. 양심은 선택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선택 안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세인을 선택할 수 있다, 혹은 본래적 자기를 선택할 수 있다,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본래적인 나의 근원적인 진짜 나를 선택할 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세인으로 사는 건요, 선택을 못하고 사는 겁니다. 그냥 놓치고 사는 거예요. 내가 선택했다고 하는 착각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떳떳한 양심을 가지려고 한다는 의미도 아니고 부름의 자발적 함양도 아니며 단지 불러내는 것에 대한 준비인 것이다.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현실적 범죄의 색출이나 본질상 책임이 있다는 의미의 책임으로부터 해방되려는 경향과도 거리가 멀다.
양심은요, 그저 우리가 범인을 색출하듯이 도덕적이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무엇인가 그릇된 거 잘못된 거 찾으려는 것도 아닙니다. 내 양심을 선택하면 이제부터 내가 양심적으로 내 원래된 삶을 살았으니 이제 아무것도 책임질 필요가 없나? 아니요. 그런 건 아닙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는 그냥 어차피 쉽지 않은 이 세상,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도리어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현실적으로 책임 있게 될 가능성에 대한 가장 근원적, 실존적 전제이다. 현존재는 가장 독자적인 자기로 하여금 자기가 선택한 존재 가능에 입각해서 양심의 부름을 이해하면서 자기 안에서 행위하도록 한다. 이렇게 해서만 현존재는 법률적, 윤리적으로 책임지는 존재일 수 있다. 그러나 모든 행위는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이 몰양심적이다. 그 까닭은 현존재가 현실적, 도덕적 범죄를 피할 수 없다고 해서만이 아니라 현존재가 자기의 비적 기투의 비적 근거 위에서 그때마다 이미 타자와의 공동 존재 속에서 타자에 대해 책임 있게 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본질적인 몰양심성을 인수하게 되고 이 몰양심성의 내부에서만 선하게 존재할 실존적 가능성이 성립한다. 자, 그래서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요, 오히려 책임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겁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지려고 하는 가능성이에요. 독자적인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의 눈치나 이 사회에서 우리에게 부과해주는 다양한 것들을 넘어설 건데 뭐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다면 난 공부가 싫으니까 공부를 당장 때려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사회적인 어떤 가정, 뭐 가정이 있다면 가족을 부양하지 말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리는 뭘 양심성에 의해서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내가 왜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일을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사람들과 좋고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 모른 채 깊이 숙고하지 않고 한 번도 자신에게서부터 되돌아보면서 그런 걸 생각해보지 않고 그냥 맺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맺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몰양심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그냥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뭐. 그래서 양심을 가지려는 의지는 그냥 그냥 하루를 살아가는 저 사람들에게 다시 단 하루를 살더라도 나로서 온전히 살 수 있도록 가능성을 만드는 거고, 그게 선하게 존재할 가능성이라고 하이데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설사 양심의 부름이 정보로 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비판적일 뿐 아니라 적극적이다. 즉 부름은 현존재의 가장 근원적 존재 가능을 책임 있음으로써 계시한다. 따라서 양심은 현존재의 존재에 속하는 하나의 증인으로서 밝혀진다. 양심은 무엇인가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양심은 침묵에서 이야기한다고 했죠. 그러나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멀리서 지켜만 보는 방관자인가? 그게 아니라 우리 침묵으로 말하기 때문에 가장 적극적인 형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의 분명한 증언, 이야기하고 밝히는 게 있어요. 양심은 이 증언 속에서 현존재 자신을 그의 가장 독자적 존재 가능 앞으로 불러낸다. 그렇게 증거된 본래적 존재 가능은 실존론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규정된다. <clears throat> 이에 앞서 다음의 물음이 제기된다. 현존재 자신 속에서 양심에 의해 증거된 존재 가능이 이상과 같이 밝혀졌다 하더라도 그것은 여기에서 통속적 양심 해석에 숙지되어 있는 모든 실상을 조급하게 건너뛰어 간과한 나머지 양심을 현존재의 틀에 환원해서 일면적으로 해석하지는 않는가 하는 의념이 불식되지 않은 한 충분한 명증을 요구할 수 있는가? 네, 말이 어렵지만 실제로 번역이 어렵지 <laughs> 내용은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바로 양심은 저렇게 침묵 속으로 독자적 존재 가능성, 즉 본래적인 나의 앞으로 드러내서 내가 단 하루를 살더라도 어떻게 살 것인지 그걸 고민하고 그래서 나로서 온전히 살 수 있게 만드는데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통속적으로 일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양심에 대해서 그냥 쉽게 무시하고 건너뛰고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무렇게나 내 삶을 살라는 말인가? 그런 건 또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도대체 이상의 해석에 있어서는 양심 현상은 그것이 실제적으로 있는 그대로 일반적인, 일반적으로 재인식되고 있는가? 거기엔 지나치게 확실한 솔직성을 가지고 현존재의 존재 틀로부터 양심의 한 이념을 연역하지는 않는가? 네, 방금과 같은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이번 단락이 챕터가 끝나는 부분이라 어, 너무 양심을 근원적인 자기에 비추어서 살라고 이야기하니까 우리가 기존의 사회적으로 형성, 형성된 여러 가지 도덕적이고 법적인 관념들을 무시하는 건가? 그런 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양심 해석의 마지막 행보에서는 즉 양심 속에서 증거되는 본래적 존재 가능의 실존론적 확정에 대해서는 통속적 양심 이해를 위해서도 통로를 확보해 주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존재론적 분석의 제 성과의 일상적 양심 경험과의 어떤 일상적 양심 경험과의 연관을 명시적으로 추증할 필요가 있다. 네, 다 이게 어렵게 글을 써서 그렇지 이렇게 어렵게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내용은 간단합니다. 네, 일상적이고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그런 양심에 대해서 어, 무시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왔는지 더 우리가 추론하고 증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실존론적 해석과 통속적인 해석에 대해서 읽어볼 건데요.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책 저와 함께 읽느라고 너무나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